회장 후보 문지민을 15분 후에 뽑아주세요.
회장은 누구 뽑을까?
회장은 문지민, 뽑아줘 문지민. 자연고는 문지민이 책임져. 회장은 문지민, 뽑아줘 문지민. 회장은 문지민.
학생회장은 문지민. 안녕하세요. 2022 경남자영고 학생회장 후보 5번 문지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2년 동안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학교 생활에서 어떤 점을 아쉬워하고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에 대해 많이 듣고 공감하며 다음에 세 가지 공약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공청회를 실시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개선사항들은 선생님께 직접 건의하기 힘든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익명 건의함을 설치해 여러분들의 의견을 접수받아 학생들이 직접 토론자가 되어 주장을 펼치거나 배심원단으로서 토론자에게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공청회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달의 마지막 주 청취 시간, 줌이나 유튜브 라이브를 이용한 공청회를 실시함으로써 전교생이 참가하여 우리 모두가 만족하고 납득할 수 있는 학교를 만들고 싶습니다. 둘째, 멘토 멘티제를 실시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자연고에서는 1학년 때 전공 코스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아직 진로에 대해 고민이 많은 학생들이 아무런 전공이나 선택했다가 자신의 길이 아니란 것을 깨닫곤 합니다. 이럴 때 곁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선배가 있다면 어떨까요? 멘토 멘티제는 학생회와 2, 3학년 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전공별 멘토가 되고 이후 지원한 1학년 학생들이 멘티가 되는 시스템인데요. 이를 통해 멘토들은 봉사시간을, 멘티들은 전공에 대한 정보와 방향을 제시받음으로써 우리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경남 자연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교내 행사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우리 자연고는 일반고에 비해 교내 행사가 부족한 편인데요. 그래서 아쉬워하는 학생들이 꽤 많습니다. 교과목과 관련된 교내 대회나 인터넷 게임을 활용한 e스포츠 대회, 그리고 너나들이에서 주최하는 버스킹 행사 등 재미있는 대회를 주최한다면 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의미 있는 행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 공약뿐만 아니라 앞서 설명했던 익명 건의함을 통해 우리 학교가 보다 좋은 학교가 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로 저에게 학생회장의 기회를 주시고 이 휴지처럼 팍팍 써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꿈꾸는 즐거운 경남자연고등학교, 저 기호 5번 문지민이 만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번 뽑아 5번 뽑아 뽑아주세요. 회장 문지민 5번 뽑아 5번 뽑아 학생회장 기호 5번.